의사 또 끌끌끌끌 웃으시며 과연 열열열열오구나. 내봐라. 이 행수 불러라. 행수가 들어가니 금낭 옥지환을 내어주며 너 이걸 갖고 춘향을 주고 얼굴 들어 대상을 살피라고 해라. 행수 기생이 지환을 받아들고 내려가 춘향을 주고 이 지환을 자세히 살펴보고 얼굴 들어 대상을 살피라고 하시네. 춘향이 지환을 받아들고 보니 이별시에 정표 주었던 지환이 분명하구나. 얼굴 들어 대상을 살펴보니 어젯밤 옥문 밖에 거리는 왔던 서방님이로구나. 일이 어찌 될 일이냐. 춘향이 일일비로 두 눈에 눈물이 흑거니 매끄니 대상을 무뚜뚜루미 바라보더니 아이고 서방님, 아무리 참맹인들 그다지도 새기셨소. 기처불식이란 말은 사기에도 있지만은 내게조차 그러시오. 어제 저녁 옥문 밖에 오셨을 때 요만큼만 동정했으면 마음 놓고 잠을 자지. 간장 탄 걸 생각하면 지나간 밤 오늘까지 살아있기 뜻밖이요. 이것이 꿈이냐, 이거 생신가 꿈과 생시 분별 못하겠네. 두 손으로 무릎을 짚고 바드드드득 떨고 일어서며 얼씨구나 얼씨구나 좋구나 지화자 자 좀도 좋네. 목에 항세를 끌러를 줬으니 종로를 놓여보고 아래 족쇄를 끌러를 였으니 종종 걸음도 걸어보자. 강구의 날이 새니 격양가로 불러보고 남문전 다리 솟아오니 협공가로 만놀아보자. 동원 대처 넓은 마루 두루두루 거닐며 놀아보자. 우리 어머니는 어디를 가시고 이런 경사를 모르신고.